나는 원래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내가 자기 개발하고 열심히 사는 과정을 기록하겠다고 컨셉을 잡고 채널을 개설했다. 그렇게 몇 편의 영상을 올리고 몇 개월이 지나자 한 영상이 알고리즘의 수혜를 받아서 팡 터졌다. 그 영상 덕분에 구독자를 몇천 명 모을 수 있었다. 그때 들어온 구독자의 대부분이 나랑 같은 MBTI를 가진 사람들이었다. 그 후 나는 채널 방향을 조금씩 틀게 되었다. 구독자들이 제일 원하는 컨텐츠가 MBTI랑 엮는 내용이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내 채널에 MBTI를 위한 밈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여러 자기계발 이야기와 MBTI를 적절히 섞어서 이것저것 골고루 올렸다. 사실 이와 비슷한 현상을 이미 트렌드 책에서 본 적이 있다. 바로 피보팅이다. 피보팅은 트렌드나 바이러스 등 급속도로 변하는 외부 환경에 따라서 기존 사업 아이템을 바탕으로 사업의 방향을 다른 쪽으로 전환하는 것을 일컫는다. 넷플릭스는 원래 컨텐츠 스트리밍 서비스 기업이 아니었다. 예전에는 비디오를 대여해주는 기업이었으나 인터넷의 발전과 영상 산업 트렌드의 변화로 인해서 지금의 위치로 탈바꿈하게 되었다. 배달의 민족도 처음에는 모바일 전화번호부 사업이었지만 모바일 배달업체로 탈바꿈하여 지금처럼 성장할 수 있었다. 이번 코로나 기간에 많은 기업들이 피보팅에 도전해서 제2의 전성기를 얻었다고 한다. 그런데 이런 트렌드는 사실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에게도 해당되는 것 같았다. 나는 최근 몇 년 동안 이 단어들을 질리도록 많이 들었다. 경제적 자유, 퇴사, 사이드 프로젝트, 조기 은퇴. 실제로 내 주변에도 여럿이 퇴사를 했고 더 빠른 성공과 더 높은 수입, 더 만족스러운 행복을 찾겠다면서 다른 일을 찾아 나섰다. 사실 나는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내가 뒤처지는 것 같아서 많이 불안했다. 나는 이 일을 그만두고 할 게 없는데. 다들 경제적 자유를 누리겠다고 저렇게 고군분투하는데 넋놓고 있으면 나 혼자 도태되는 거 아니야? 지금 당장 뭐라도 해야 될 것 같고 조급했다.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에만 안주하지 않고 또 다른 일에 관심을 가지고 이것저것 시작해봐야 할 것 같았다. 그런데 내가 간과한 것이 있었다. 바로 피보팅에는 중심축이 필요하다는 사실 말이다. 피보팅은 원래 스포츠 용어에서 나온 말이다. 예를 들어서 농구를 할 때 한쪽 발을 축으로 삼아서 중심을 잡고 제자리를 돌면서 방향을 전환하는 기술을 의미하는 것이다. 결국 피보팅을 하려면 중심축이 제대로 박혀 있어야 한다. 피보팅을 하는 기업도 뜬금없이 관련 없는 사업을 끌고 오지는 않는다. 본래의 비전은 유지한 채 조금의 방향 전환을 하는 것뿐이다. 내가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느꼈던 불안감은 그냥 단순히 뭐라도 딴 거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 하는 조바심이었다. 내 꿈과 비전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않은, 진지하지 않은 고민이었던 것이다. 생각해보면 내가 유튜브 채널의 방향을 조금 틀었음에도 불구하고 애초에 자기계발과 성장에 대한 메시지를 기록하겠다는 비전과 다짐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중심축은 잘 유지가 되었다. 단순히 MBTI만 이야기하는 채널과는 조금 다른 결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내 인생에 있어서도 성공적인 피보팅을 준비하기 위해 두 가지를 생각하고 준비하기로 마음먹었다. 첫 번째, 내 중심축을 견고히 하는 것이다.
나는 원래 교육 쪽에 관심과 흥미가 있어서 지금의 직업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공부하고 배우는 것을 참 좋아한다. 사실 이런 내 흥미와 비전, 초심 덕분에 대학원에도 진학했다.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이 내게 왜 박사과정까지 진학했는지, 직업, 승진에 도움이 되는 건지 물어보면 전혀 아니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 물론 교육에 대한 고민은 좀 더 하겠지만 승진이나 수업 기술 향상 등을 위해서는 다른 경로를 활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여기서나마 답을 해보자면 이렇게 현장에서 풍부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으며 공부하다가 내게 더 잘 맞아 보이는 일이 보이면 도전하고 싶어서다. 그런 기회가 생기면 놓치지 않고 잡고 싶어서다. 뜬금없이 요즘 트렌디한 사이드 프로젝트를 벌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내 비전과 관심을 중심으로 잡고 내가 기대하는 변화의 가능성에 대비하는 게 장기적으로 나를 위해서 더 좋은 방향이 아닐까? 두 번째는 다른 곳을 두루 내다보고 패스할 곳을 찾는 것이다. 농구에서 피보팅을 하는 이유는 대부분 길이 막혀서다. 드리블을 해서 상대편의 골대로 나아가야 슛을 하는데 다른 팀 선수들이 자꾸 앞길을 막으니까 잠시 멈추어 서서 방향을 전환하며 패스할 우리 팀 선수를 찾는 것이다. 사실 나는 항상 내 주변의 땅만을 쳐다보고 어디에 공을 드리블해야 할지 고민하던 선수였다. 그러니 자꾸 앞이 막혀있는 느낌이 들 수밖에. 내게 들어오는 매달 월급으로만 경제생활을 계산하다 보니 예전에는 꽉 막힌 답답함에 회의적인 생각을 많이 했었다. 하지만 많은 책들과 영상들과 내게 제일 가까운 어머니의 조언 덕분에 감사하게도 그런 좁은 시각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다른 곳을 둘러보며 우리 팀의 다른 선수에게 공을 잘 패스해서 점수를 얻도록 하는 것이 정말 필요한 결과인데 말이다. 그래서 요즘에는 예전에 좁은 시각에서 벗어나 어떻게 이 코트에서 공을 더 넓게 쓰고 슛으로 이어지도록 할지 공부하고 있다. 안타깝게도 내 MBTI가 평균적으로 제일 낮은 소득이라던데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실천해야겠다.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다 보면 실행하면서 기회를 찾겠지. 이렇게 관점을 변화시킨 덕분에 지금의 나는 옛날에 비해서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이 된 것 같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올 기회를 위해 지금의 내 자리에서 중심을 잡고 충실히 현재를 보내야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